아, 오늘은 초딩시우님과 같이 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나갔다가 잠시만요. 자, 쓰리 어, 어, 에, 에, 에. 서버 연결 끊겨서 다시, 다, 다시 들어왔고요. 오늘은 초딩시우님과 같이 할 건데 빨리 이거 빨리빨리 하고 싶어서 이거 빨리 말할 건데요. 이제 초딩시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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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방 만듭니다. 방 만듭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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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타이틀 성대모사, 제가 타이틀 성대모사 승민님은 어제 어제 꼴대기 안 되지만 바로 가시죠.
오늘 함락전 할 겁니다. 오늘 함락전 해볼 거예요. 아, 네? 뭐라? 네? 네?
아니에요, 그냥 가시죠.
뭐 꿀잼 아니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제가 언제 꿀잼 아니라 그랬어요. 꼴짝이라 그랬죠.
꿀짝이라 그래서요. 초딩슈가 또 노잼이었던 것 같기도 한.
꼴짝.
음.
아니, 내가 언제 노잼이라 그랬어, 야.
<laughs>
<laughs>
자, 뭐 어쨌든.
그 다음 승민님이 그 다음 이거 이걸 한, 이걸 만들었었는데 또 다시 찍어요.
아, 맞아요.
전님이
이거 잘못 찍어가지고
좀 아니 공간이 공간 공간 때문에 그래요.
<laughs> 네, 저장공간 부족하다 그래서 다 지우고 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엔 함락전 해볼까요?
어우, 힘드셨겠네요. 아, 함락전 바로 가시죠.
아,
제가 이거 하기 전판에 성, 성지키기 모던 이 해봤거든요.
Let's get it.
근데 전님이, 전님이 트롤처럼 중간에 나가버려가지고 아주 안 좋은 그런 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모 모리 모리입니다. 모리.
모리 모리 핵모리.
전 로그 할게요.
모리밥. 욕할 거예요?
네.
참고로 이거 말하지만 투스키만 소환이에요.
아, 투석기만 소환하면 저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오늘은 그냥 바로바로 공격하죠.
로그맨.
아이고 <laughs> 밴 없습니다.
<laughs> 로그맨.
밴 없어요.
<laughs> 로그맨.
밴 없다니까요. 여기 밴 없이 하는 겁니다.
아, 밴 없이 하는 거예요?
네, 밴 없이 하는 거예요.
밴 없이 해도 가능해요, 전. 보스니까요. 저 유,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이거 비방이에요. 저 유물 잘못 가져왔어요.
아, 유물 잘못 가지고 왔다고 그렇게 승부가 달라지나?
아니, 잘라줘요. 갑주 가져와야 해요. 다시 해요.
에이.
갑주 가져오면 피가 삼백이나 더 추가된단 말이에요.
갔다 올게요, 잠깐.
아니야.
<laughs>
님들 갑주가 짱이라고 생각하죠.
뭐, 그렇다고 하겠죠.
만약에 승인미님이 너무 너 그, 그냥 고를 했다 그랬으면 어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그런 게 뭐죠?
아, 뭐 이런 말로 네, 점점점 알겠어요.
점점점. 점점입니다. 점점점이 아니라 그냥 점점이에요.
오, 점점방 점점점점 방 있네. 바로, 바로 가시죠.
이번엔 갑주 챙겨 오셨네.
아, 갑주 챙겨 왔어요. 또. 요즘 갑주가 사기라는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매지션도 많, 매지션도 갑주를 좀 좋아.
바로바로 소환합시다.
네?
바로바로 소환합시다.
잠깐만요. 바로바로 소환. 아, 뭐, 바로바로 소환, 바로바로 소환하는 건 좀 오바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오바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그래요? 어디, 어디 있어요?
숨었는데요?
님 어디, 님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데요?
음, 근데 님 피가,
여기서 아래를 솟구쳐가지고 여기에서 또 때립니다.
님 피가 너무 없네요?
똑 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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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술을 쓰고 뒤에서 또 때리기 또 때리기 또 때리기. 야야야야 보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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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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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지금 저기서 무, 저기서 무슨 계획을 펼치고 있는 거지?
간다 때려 때려. 아학. 역시 시작했을 때 때리는 건 역시 그거죠. 그거 그 뭐냐 그 이 로그 처음 시작했을 때 때리기로 제일 좋은 건 로그 티비. 아니 로그 쓰는 티비.
근데 그거 아세요?
뭐야?
제가 좀 너무 잘해가지고 죄송해요.
어헉.
제가 풀템 맞이, 제가 풀템 맞추고 가면은 님은 순삭일 것 같거든요. 제가 풀템 맞추고 가면 데미지가 그냥 기본이 이천이고 크리티컬 뜨면 삼천이라.
그렇군요.
네, 그래요.
저도 공격력 좀 올리고 가야겠네요. 저도 풀템 좀 찍고 가야겠습니다.
네, 풀템 찍으시면 안 될까요?
어어어어어어. 에이.
한 거죠?
오, 많이도 오셨네, 아주.
오,
많이들도 오셨네, 아주. 꾸액.
그, 그런 거에 좋네요.
뚝.
어, 축하합니다.
아룩.
그, 그렇게 잘 죽으시고 너무 축하해요. 어우, 축하, 축하요.
얘가 약 올리기에 소질이 있네요.
아, 저 진짜 약 걸리게 소질 있는 거 맞아요.
약 올리기 대회에 나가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음, 약 올리기 대회에 나가시는 건 어떨지.
일 등이 십억이라면은 나가겠습니다.
저는 백만 원이어도 나갈 것 같은데.
사슴이 백만 원을 갖고 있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요? 한 십억 정도 갖고 있어야지.
<laughs> 너도 없잖아! <laughs> 너도 없으면서.
뭐 꿈 깨세요. 뭐 지금 뭘 생각하고 있으신 거예요? 뭘 생각하고 있으세요?
저는 로그를 어, 어, 로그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있는데, 슈?
한번, 한번 쉴까요? 지금 풀템 맞히고 다시 싸울까요?
아, 오키요? 아, 그럼 저야 좋죠.
아, 그러면 그 제 거 먼저 맞, 그럼 제 거 먼저 일단 죽이세요. 제 거 좀 그래가지고 제 거 죽이고
오, 많이도 소환하셨네. 오, 많이도 소환하셨네.
아
얘를 좀 막아야겠네요.
일단은 아니, 아니 일단 일단 막으세요. 저 다 막으면 갈게요.
오, 저 거미, 아우, 진짜, 아우, 저 거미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끝내주네.
그리고 아, 거미가 화딱지가 좀 많이 나는 편이라서 저는
에라이, 에라이. 아, 맞아요.
검 화딱지, 거미가 화딱지는 진짜 짱이에요. 거미가 화딱지의 신이라는 말도 있죠. 검딱지. 데뷔.
검딱지. 오케이.
까야!
제 겁니다.
마킬 할라 그랬는데.
오케이, 사백.
근데 지금 이거 비겁한 게 나는 지금 반, 반, 나 수능이 반이나 깎였어. 좀 비겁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저도 반이 깎였는데요?
몇이에요 지금 수령?
오만 사천칠십사요.
이천 더 많이 때리시네요? 이천 더 많이 때렸잖아요.
그래서요?
그래서 이천 더 때려야 하지 않을까 그런 궁금증이 아닌가요?
그러다가 더 많이 때릴 것 같은데요, 님이?
아니에요. 저 그냥 공격만 할게요.
공격 데미지가 아까 이천이라고 하지 않으셨나?
한 번, 두 번. 이제 됐어요?
아니요, 아직 천이 더 있는데.
저는 천 더 깎습니다.
어, 됐어요, 됐어. 아, 에이, 에이, 사만 구천구백십구.
됐어요? 뭐라고요?
사만 구천구백십구요.
음, 님이 더 많으신데.
<laughs>
더 많으신데?
오, 피 없다. 누가 왠지 나를, 아, 내가 아이템 사고 있을 때 누가 나를 때린 느낌인데. 투석기 소환하셨네. 투석기 부시러 갑니다.
아, 투석기 소환. 아, 투석기 못 푸셨어요.
투석기를 부시러 갑니다. 아, 에이, 에이. 됐다.
저희, 저희 팔 분쯤에 이제 수정 갈래요?
아, 오키요? 좋죠?
아, 오케이요? 저는 모크 바로 잡을까요?
아니, 왜 갑자기 풀템전으로 바뀐 거죠?
<laughs> 아닙니다. 이게 뭐 포켓몬이에요. 아, 풀템전 아닙니다.
아니, 어, 아, 에이, 에이, 왜 갑자기 때리세요?
이것 좀 잡을게요.
똑!
제가 뭔가 겁이 많아가지고.
아직 좀 부족한디.
제가 겁이 많아서 게임에도 겁 오지게 많아요.
그렇군요.
아, 그럽니다. 아, 잠깐만요. 저 일단 네 몸을 먹고 한 번만 궁 써봐도 돼요? 데미지가 좀 궁금한데.
네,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오크 소환. 그러면 그 오크로 오크한테 한번 써봐야겠다.
네, 그러세요.
<gasps>
왜 그러시오?
이십만.
<gasps> 이십만 잘못 들었죠, 제가?
이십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으시죠?
이십만 맞아. 이십만!
이, 이, 이십만이요?
네, 이십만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최대가 아마도 만인 걸로 알고 있을 텐데, 공격력이.
어. 아니, 이만 많이 떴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 크리티컬 떠야 해요, 근데.
저는, 잠깐만요. 오큰 한번 잡아볼까? 아, 에이, 이미 잡고 있으시네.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못 잡아요. 저 버서커로 잡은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다고 못 잡는 건 아니죠. 오케이, 곰도 잡았고. 이제 오크만 잡으면 되는 건데. 그 트롤.
한번 데미지 봐볼게요.
잠깐만요, 보러 갈게요.
어? 방금 보셨나요?
못 봤는데쇼? 와, 간방이네, 얘.
와, 죄송한데 지금 방금 데미지가 많이었, 이만 이었어요.
음, 그렇군요.
그래, 근데 님도 좀 나쁜 게 있어요. 많이 최대라면서 전 왜 이만이 뜨죠?
그런가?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으면 누가 알아요?
그러니까 모른다고요. 한방 컷! 아이! 에헤이! 에헤이.
팔 붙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팔 붙는 거 보이시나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어? 아, 이런!
<laughs> 잠깐, 잠깐만, 뭐, 잠깐만 편집해주세요.
뭘요?
네, 편집했어?
아니요?
뭘요?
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저희 동생이 잠깐 왔다 가가지고.
전 편집 안 했습니다, 분명.
어, 정말 나쁘시네요. 오, 짝짝짝. 이들은 저 광고 한번 볼게요. 님도 광고 보실?
전, 네? 음, 뭐, 보도록 하지 않죠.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지금 버서커 룬을 맞추고 있는 중이라.
그렇군요. 저는 그동안 특성이나 맞추죠.
아, 네. 그다음, 그다음 전, 그다음 전 오늘 그걸 먹습니다.
음, 뭐요?
바로, 바로 그 해바라기라는 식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아이씨, 맛있겠다. 소고기집.
<laughs> 해바라기 근데 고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렇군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이게 님 보스레이드 좀 하, 하나요?
보스레이드는 아니에요?
왜요?
안 하니까요.
아, 그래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광고 하나 봐야겠네요.
알겠어요. 뭐요?
저 광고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저 머스키티어, 네?
근데 님 뭐, 방 님은 편집을 하고 저한테 이렇게 말했죠. 머스키티어를 쓰지 말라. 쓰면 욕할 거다라고 님은 말했잖아요. 왜 말했습니까?
잠깐만 편집 좀 할게요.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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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에헴
그렇게 말, 아니, 제가, 제가 잘못 말했었어요. 제가 잘못 들었는데, 님이 머스키티어를 얻어서 저를 학살하, 학살하려고 지금 말을 했대요. 근데 그것도 좀 무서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하하하하. 머스키티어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왜 저를 죽이려? 아, 맞아요. 머스키티어가 님 같은 초보는 한 방이라.
폭탄병, 아니 폭탄 이거 던지는 게 진짜 그 공격력이 어- 엄청 좋다고.
그냥 저격도 사기예요.
예. 그 님이 벽타기 해가지고 올라가서 <laughs> 옛날에 쏘려 그- 저격하려 그랬는데 너무 높아서 안 됐었던 전설의 저격.
<laughs> 아, 그거. 아니, 그 얘기 왜 지금 합니까, 예?
벽 벽타기로 끝까지 끝까지 올라갔지만 사실 쓰지 못했던 벽타기.